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예사롭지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이더리움이 정말 강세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lt에 대한 불장이 곧 시작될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지금 이미 시작이 됐어요. 초입 단계입니다. 근데 예전에는 우리가 이더리움 하면 겁나게 안 오르는 코인, 겁나 무거운 코인, 그리고 뒤지게 안 오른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한 적이 있고, 한때는 우리 이더리움이 막 500만원, 600만원 막 이렇게 얘기 생각도 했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이런 가격이 뭐 1000만원 얘기도 하는데, 현재 일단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과 의견이에요. 이더리움이 올해 최소한 5000달러 이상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되게 굳게 믿고 있어요. 물론 이 믿음이 신념이 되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부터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면 일단 이더리움 현재 가격, 이거 제가 찍는 시점은 7월 20일 오후 2시경입니다. 오후 2시경. 혹시나 시간 차이가 좀 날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1시라 되어 있는 곧 2시가 돼요. 이거 4시간 봉으로 본 건데, 여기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3654달러, 그리고 아까 3694달러까지 좀 치솟았는데, 우리가 뭐랄까요, 지금 이게 단순히 뭐 이때 대비 많이 올랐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우리 처음에 이거 4월달, 올해 4월달 보면은 4월 9일 뭐 이쯤에 1385달러까지 갔는데, 이게 지금 3694달러가 됐어요. 거의 보면은 조금만 있으면 현물로만 샀어도 이때 했으면 3배를 먹었다 이런 뜻이 되는데, 왜 이게 가능하냐. 지금 기관에서, 나스닥 상장사나 기관에서 이거를 전략적 비축 자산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끌어들이고 있어요. 쓸어 모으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심지어 장외 거래에서 뭐 이더리움을 살 그 물량이 없다라는 이런 기사를 한번 본 적도 있는데, 그 정도로 지금 엄청나게 이더리움이 불티나게 뭡니까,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그냥 뉴스들만 몇 개 까작까작 봐볼게요. 이거 지금 일주일 동안 나왔던 뉴스 중에 극히 일부분을 제가 가져왔는데, 이더리움 현물 ETF의 9억 달러 이상 순유입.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저는 그래요. 코인을 하는 사람들은 코인니스 안 보면 바보예요. 이 코인니스라는 거를 꼭 보고 여기 안에 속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보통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근데 이 비트코인 다음으로 원래 이더가 돼야 되는데 요 근래에 들어서는 계속 비트코인보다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그런 이더리움에 대한 내용들이 훨씬 더 많이 언급이 되고 있다. 이런 걸 봤을 때 기관이나 다양한 곳들에서 이더리움을 좀 더 집중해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어떤 곳은 비트코인 다 팔고 이더리움으로 다 샀다, 이런 얘기를 했던 기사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코인니스에 찾아보면 나와요. 그런 건. 제가 주요 뉴스들 몇 개만 가져와 봤는데 몇 개 진짜 극히 일부분, 이더리움 재단 올바른 방향성 제시라든지 7월 14일에 나왔던 거, 샤프링크 4885만 이더리움을 추매해서 보유량 27만 개 있다라는 거, 비트와이즈 CEO 이더리움 경쟁자는 비트코인이 아닌 기존 금융 서비스다 해가지고 돼 있고, 샤프링크 이더리움 보유량 1위, 이더리움 재단을 제쳤다라고 하죠. 굉장히 엄청난 곳이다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석, 기관이 이더리움 숏 잡는 이유, 껌 먹고 알 먹으려고 해가지고, 이건 좀 다른 얘기긴 한데 일단 가져와 봤고, 샤프링크 7321만 이더리움 추매에서 이거 7월 15일에 있었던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비트디지털에서 6370만 달러 조달 계획, 이더리움 매입을 하는데 쓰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샤프링크 28만 달러에서 이더리움 보유 중이다라고 돼 있죠. 나스닥 상장사 사이큐리온 비트코인 이더리움 매수에 1000만 달러를 투자하겠다라는 거. 샤프링크 5188 이더리움 추매 굉장히 많이 추매하고 있어요. 지난주 4.13억 조달해서 전액 이더리움 매입에 사용을 하겠다라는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 샤프링크 1956만 이더리움 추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샤프링크 게이밍이 최근에 보면은 24일에 주주총회가 잡혀 있어요. 주식 매각 한도 60달러로 해가지고 60억 달러로 해서 ATM 계약을 수정한다고 했는데, 뭐 쉽게 얘기하면은 요거 지금 보통주를 뭐 판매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약간 은행하고의 뭔가 일종의 모종의 거래라고 해야 될까요? 요거를 이렇게 발행을 해서 도대체 무슨 짓을 하려고 하냐? 여기 보면 7월 24일에 주식수를 늘리기 위해 주주 승인을 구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수정된 계약에 따라 48,058주 이상을 발행하는데 제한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요렇게 지금 하는 큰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 샤프링크 7월 중순 현재 28만 개 이더리움을 보유한 이렇게 최대 이더리움 기업 보유자가 되었다고 회사 보도에서 밝혔다. 평균 가격은 2852달러라고 얘기를 했고 74,656개 이더리움 구매. 그래서 계속해서 이더리움을 구매하고 그 다음에 회사의 지분을 staking하고 재staking하겠다는 전략의 일부다 해가지고 이더리움에 대한 이런 전략적인 구매를 계속해서 하기 위해서 요거를 하겠다라는 건데, 물론 이제 그런 60억 달러라는 걸 전부 다 할지는 알 수 없어요. 그쵸? 전부 이거 이더리움을 하는데 쓰겠다라는 얘기나 언급은 없었지만 어쨌든 이 주주총회를 통해서 이게 만약에 가능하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더리움을 구매하는데 사용하고 하려고 하는 큰 그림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더 가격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최대 주주가 계속해서 이더리움을 사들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8거래일 연속 순유입해서 이거 16일에 나왔던 내용인데 2667억 원이다라는 거 볼 수 있고, 이더리움 내년 2분기 전에 1만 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면 26년 전까지 6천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낙관적으로 1만 달러를 상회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뭐 그건 좀 더 지켜봐야 알 부분이고요. 샤프링크 3166만 이더리움을 추매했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29만 6,508 이더리움을 보유 중이다라는 이런 내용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샤프링크 계속 추매하죠. 그리고 미국 고래들이 이더리움을 쓸어담는 중에서 이 기사가 나왔을 때도 엄청나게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기사 나오고 나서도 가격은 계속 오르고 있다. 이더리움 7,000달러 더 이상 비현실적이지 않다 해서 이더리움이 7,000달러가 비현실적이지 않대요. 60일 동안 50% 가까이 상승했으면 더 오를 여지가 있다는 설명이고, 지금 ETF 자금 유입, 그리고 샤프링크 등 기업의 이더리움 매집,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 가결 등이 촉매제라고 매체는 설명을 했고, 이더리움 현물 ETF 5,637억 원 순유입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죠. 이런 걸 봤을 때 보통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한편 이더리움의 dominance를 한번 봅시다. 이 dominance라는 것은 시장의 전체 코인 있죠. 막 수백 개, 수천 개 코인 중에 이더리움이 이 마켓에서 차지하는 점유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점유율 보면은 11.55%. 과거에 여러분들 뭐 7% 이럴 때도 있었는데 4월 달에는 7%였는데 지금 11%까지 올랐지만 아직 과거에 그런 뽕이 차오르는 요런 정도의 모양새나 흐름새는 아직 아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랬기 때문에 아직은 멀었다. 그리고 약간 작년이랑 비교해보면 작년 뭐 10월, 11월 이쯤이죠. 딱 이쯤. 여기 한창 트럼프 시작할 때 그때만 해도 여러분들 보면은 한 12%에서 14% 뭐 요 정도까지 한 13% 정도 전후 14%, 딱 14% 전후로 이렇게 움직였던 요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13, 14%. 그래서 요런 정도의 화력이 나와야 진정한 시작이 될 거라 봅니다. 이렇게 가다 다시 떨어지면 안 되지만 이렇게 가다 다시 올라가면은 예전에 그 이더리움의 파워를 다시 한번 되찾을 이럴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고, 최고 오르면 20%까지도 시장 점유율이 차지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다른 alt들이 시작하기 위한 준비 단계가 이더리움이 오른다 해서 alt들도 이제 같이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데, 뭐 alt들도 alt들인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진짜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더리움의 지금 뭐 순위 이거 봤을 때는 와, 지금 보면은 여기 6,526만 개의 이더리움의 지갑에 있는 것도 볼 수 있네요. 그렇죠? 이건 근데 deposit contract고 뭐 Wrapped Ether 해가지고 230만 개 있는 것도 있고, 바이낸스가 지금 199만 개 갖고 있는 뭐 이런 거, 기업의 순위에서는 봤을 때 뭐 샤프링크 막 이런 데가 있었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여기에 쭉 hot wallet, 뭐 바이낸스 hot wallet도 있고 이더리움은 굉장히 다양하게 뭐 많은 곳들이 갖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막 25만 개, 25만 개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것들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어쨌든 뭐 폴카닷도 있네요. multisig 해가지고 돼 있고, 다양한 곳들이 이더리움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더리움을 몇 개나 갖고 계십니까? 비트코인을 놓쳤다면은 이더리움이라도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한편 이런 내용이 나와요. 자, 여기 보시면은 좀 요렇게 나와 있는데, 이더리움 반복된 가짜 돌파 깰까? 주간 종가의 시장 촉각이라는 기사가 하나 나옵니다. 이더리움이 수년간 상승 지지선에 접근하면서 향후 추세 변환 여부에 대해서 관심이 끌리고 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19일 이더리움은 그 2주간 40% 넘게 상승하며 3,600달러대를 돌파했다. 3,600에서 3,700달러는 기술적 저항선이자 주요 분기점으로 종가 기준 돌파 여부에 따라 중장기 흐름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 최근에 2주 차트에서 상승 추세선을 다시 테스트 중이다 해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가짜 돌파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여기 지금 보면은 이 트위터에 한 분석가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2주 캔들은 일요일 저녁에 마감이 되는데 이 돌파를 확인하기 전에 캔들이 닫힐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예요. 보면은 이게 이제 과거에 2017년도 뭐 16년, 17년 구간, 그리고 이때 19년, 20년 구간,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여기 뭐 23년도부터 쭉 약간 길어지겠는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여기를 잘 지켜내야 된다. 그러니까 3,600달러 이상에서 여기를 밟아주면 또 이렇게 과거에 여기 딱 밟아주면 어떻게 다 쫙 올라가는, 쫙 올라가면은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그러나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들이 상당히 보여진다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게 약간 차이가 있는 건, 그때 당시에는 이게 막 100달러 이렇게밖에 안 할 때여가지고 그때와 비교하면은 이게 오르면은 어느 정도는 그래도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은 해볼 수 있겠죠. 너무 행복회로까지는 굴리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좀 이런 마인드긴 한데, 어쨌든 3,600달러 이상을 유지할 경우에 뭐 상당히 좋은 결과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거 한번 보시면 되겠고, 이더리움의 가격을 전망했던 이 각 뭐 이렇게 유명한 애널리스트들 얘기를 들어보면 가장 지금 싼마이로 잡힌 가격이 5,500달러예요. 올해 기준이에요. 올해 기준. 2025년. 올해 기준 갤럭시 리서치가 5,500달러, 그리고 비트와이즈가 7,000달러, 바니에크가 6,000달러, 그쵸? 리안 아담스가 10,000달러, 그리고 애쉬크립토가 15,000달러, 그쵸? 그리고 뭐 쌀 이더리움, 뭐 사살 이더리움 해가지고 이분도 15,000달러 뭐 이렇게 보고 있어요. 둘이 동일하게. 이렇게 제일 높게 본 데가 2만 달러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현재 이런 그림이나 모양새가 그려지는 걸 봐서는 향후에 이더리움이 더 큰 가격으로 올라갈 가능성. 그리고 아무리 저는 이렇게 생각해도 만약에 이게 너무 행복회로 갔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최소 5,000달러는 갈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봤을 때 우리 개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저는 사실 5000달러 이상으로 갈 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 올해. 이 비트코인을 제가 아마 초창기부터 얘기했지만 올해는 비트코인이 15만 달러를 갈 것이고, 뭐 이거에 따라 저는 이더리움은 그래도 5,000달러는 최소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 올해 아마 종가는 올해 종가보다는 올해 제가 볼 때는 5,000에서 6,000 사이에서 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러다 다시 조정이 나와서 아래로 빠질 수도 있겠지만 현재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방향과 기준은 이더리움은 5,000달러 이상은 최소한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이더리움 올해는 얼마까지 갈 것인가, 어떤 방향으로 보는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이더리움 가지고 있는 분들 모두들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가자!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